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잼못타 이 일차입니다. 자, 제가 잼못타를 할 건데요. 오늘 지금 회색 구간 진짜 거의 다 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거 급하게 이거를 했습니다. 저 이거 캐릭터 왜 이러냐고요? 아, 좀 친구들이랑 놀다 와가지고. 아, 아 역시 여덟 칸 회오리는 너무 어려워. 왼쪽, 그것도 왼쪽 회오리인데! 오! 오! 와, 이걸 하네. 회색이요, 회색. 여러분들, 회색 다음에 검은색, 검은색 다음에 끝인 거 알죠? 여러분들, 진짜 저 깰 것 같아요. <laughs> 어떡해. 헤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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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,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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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여기 뒤로 가는 건가? 앞으로 가는 거, 앞으로 가는 거다. 응, 응, 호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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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아, 나 너무 떨려. 어. 나, 어, 어, 검은색이야. 자. 어, 어, 어. 어, 나 진짜 깰 것 같아요. 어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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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파요. 제발, 아, 제발 살려주세요. 아, 진짜 제발 살려주세요. 제발. 부탁이에요. 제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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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살려주세요. 부탁입니다. 여기서 떨어지면 죽거든요. 어, 체력 좀 채우고 갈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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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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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 따! 어, 어. 아직 끝난 게 아니야. 아직 끝난 게 아니야.
얘 한 방 아니죠? 어, 눈이 와요. 여기 와서 죽을 순 없어요. 검은색이라서 안 보여요. 오, 제발, 제발, 깼다. 깼. 아니야, 여기에서 떨어질 수도 있어. 어, 어, 어. 예! 탈출 축하! 예! 나이스! 깼다! 야, 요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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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어떻게, 왜 안 돼, 이거? 소파 앉고 싶어. 아니, 왜 이렇게 안 되는데. 어쨌든, 성공! 야! 예! 와, 깼습니다, 여러분들. 깼어요. 여러분들, 깼습니다. 예! 촉촉촉촉. 여러분들, 드디어 잼못타를 깼습니다. 여기 이렇게, 아니, 아니구나. 예! <laughs> 자, 이제 또 해야죠. 사요나라! 사요나라 안 하면은, 음, 여러분들, 그게 잼못타입니까? 사요나라 하면 잼못타, 잼못타 하면 사요나라인데. 자, 갑니다. <laughs> 똔똔똔 사요나라 보쿠 노 베이베 이츠카와 키미오 와스레루 스고미와 흐르는 대로요 내가 전나요. 와! 여러분들, 잼못타를 깼습니다. 와, 예, 진짜 진짜 인생 처음으로 깨는 겁니다, 잼못타.
와, 와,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일단은 제가 잼못타를 깰 수 있었던 건, 흠, 제, 저에게 힘을 준 저희 구독자님들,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잼못타 깬 거에 뭐 이렇게 오바를 떨어. 오바 떨, 떨, 떨만한 거죠, 어차피. 네. 너무 감사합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, 요빠! 아, 이제 진짜 드디어 깨본다. 와, 처음 깨봤어. 요빠!